포환던지기 우승자 박시훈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가장 먼저 본인 소개 좀 들어볼게요.
구미인덕중학교 3학년 박시훈입니다.
네, 사실 그 박시훈 선수를 제가 얼마나 기대를 했는지 오늘 오프닝 때도 제가 언급을 좀 했습니다. 네, 오늘 또 멋진 경기 좀 펼쳐주셨는데요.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.
오늘 몸만큼 제가 전 때만큼 던지지 못해서 오늘 이번 때는 좀 아쉬움이 큰 것 같아요.
네. 네. 네, 또 우리 초딩토르에서 이제는 중딩토르가 됐잖아요. 네, 그래서 지난번 바로 전에 대회였나요? 그 소년체전 지역 예선이었죠.
네네.
거기서 2m 20을 뛰면서 오늘 사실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좀 기대를 해주셨어요. 우리 어제부터 우리 그 해설위원님께서도 기록이 오늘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좀 많이 갖고 계셨는데 그래도 오늘 본인이 또 대회 신기록까지 수립을 했습니다. 오늘 기록이 어땠죠?
제 연습 때보다 한 1m 정도 덜 던져서 좀 오늘은 좀 못 던졌던 것 같아요.
네. 그래요. 사실 오늘 좀 내가 그렇게 기량이 나오지 못했던 이유 하나만 좀 봐볼까요?
제가 훈련 시작 때부터 조금 처져서 대회를 뛰지 않았나 싶어요.
알겠습니다. 또 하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대회가 남아 있잖아요. 이제 본인이 목표 기록이 그 불변 신기록 말고도 우리 다른 기록도 좀 목표를 삼고 또 내가 선수로서의 목표도 있을 것 같거든요. 한번 들어볼까요?
일단 바로 이 다음 전국대회에서 22m 던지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.
네. 그래요. 그러면 본인이 그 지금 22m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훈련을 더 해라라고 우리 코치 감독님께서 말씀을 주시나요?
좀 더 훈련할 때 기분을 살려서 과감하게 때리는 위주로 훈련을 하고 있어요.
네. 알겠습니다. 지금 제가 중학교 3학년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?
네네, 맞아요.
그러면 우리 중등부 때 멋진 목표 한번 좀 이뤄보고요. 그럼 내년에 이제 고등부로 우리 가잖아요. 혹시 최고로 가나요?
아니요, 최고로 갈 생각은 없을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내가 지금 포환던지기로서 엄청나게 주목을 또 받고 있고 앞으로가 더 승승장구 기대가 되는 우리 선수잖아요.
네.
그러면 내가 그 육상 선수로서의 목표 한번 들어볼까요?
아직 육상 선수로서의 목표는 자세하게 정하진 않은 것 같고, 일단은 계속 3학년 때 제 목표 기록인 22m 먼저 던지고, 그렇게 차근차근 가는 게 제 목표예요.
네. 그래요. 알겠습니다. 그럼 제가 다음번에는 그 부별 신기록을 수립하는 그 순간을 꼭 인터뷰할 수 있기를 네, 바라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박시훈 선수 만나봤습니다.